바울은 오늘 본문 앞부분에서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다 죄 아래 있음을 증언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비록 율법을 자랑하면서 스스로를 맹인의 길을 인도하는 자요, 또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의 빛이라 여기고 있지만, 바울은 그들이 율법을 범함으로써 하나님을 욕되게 하고 있다 말하고, 또 그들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인들 중에 모독을 받고 있다라고 2장 23절과 24절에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율법을 소유한 유대인의 실상이 이러하다면 이방인들의 실상은 어떻겠습니까? 물론 그들에게는 양심이 있어서 그 양심이 그들에게 율법의 역할을 하고 있지만, 이방인 역시 그 양심을 거슬러 죄 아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에 바울은 3장 9절에서 12절에 이렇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라고 선언하죠. 바울의 이러한 평가는 너무 가혹한 게 아닐까요? 그래도 선을 행하기 위해 애를 쓰는 사람들의 노력을 지나치게 저평가한 것은 아닌가. 또 과연 유대인들은 모두 다 율법을 온전히 행하는데 실패했는가? 이방인들도 모두 양심을 거슬러 죄를 짓는 데만 치우쳐 있을까? 이러한 질문들을 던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이 선언을 통해 바울이 진짜로 말하려고 한 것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율법이 무능하다는 사실이요. 두 번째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다라는 사실을 말하기 위한 것이죠. 여러분, 율법이 무능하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이것은 율법 자체가 죄를 억제해주지 못한다라는 말입니다. 율법은 마치 댐에 있는 위험수위와도 같습니다. 위험수위는 그 수위를 넘어가면 위험하니 댐의 수문을 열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줄 뿐 위험수위 자체가 수해를 막아주지는 못합니다. 이처럼 율법도 죄를 깨닫게 해줄 뿐 율법 자체가 죄를 막아주지는 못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율법이 가진 한계이며 율법이 무능하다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율법을 소유한 유대인이든 율법을 모르는 이방인이든 모두가 율법이 요구하는 의의 기준에 미치지 못하긴 매 한 가지라는 것이죠. 물론 이스라엘이 율법을 잘 지켰다라면 그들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맹인을 인도하는 자요, 어둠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빛을 비추는 백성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율법을 자랑했지만 실상은 율법을 거스르고 있었습니다. 마치 수억을 넘어가는 값비싼 바이올린이 나에게 있다 해도 내가 그 악기를 연주할 능력이 없다면 그 악기를 갖지 못한 사람과 아무런 차이가 없는 것과 마찬가지죠. 이스라엘 백성이 율법을 소유하고 있다 해도 그 율법이 아무리 소중하고 선한 것이라고 하여도 율법 자체가 그들을 순종으로 이끌어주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이스라엘과 이방인 모두가 다 죄 아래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모두가 다 함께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는 길이 열렸습니다. 이에 바울은 3장 21절과 22절에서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이 선언이 우리에게는 참 은혜롭게 들리죠. 그러나 유대인들은 여전히 불편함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선언 중에 어디가 유대인들은 마음에 들지 않았을까요? 바로 차별이 없다라는 말 때문입니다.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우리는 이방인들과 다르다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며 살아왔습니다. 자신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율법이 있었고 또 자기들의 몸에는 아브라함 때부터 행해온 언약의 표식인 할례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이방인과 자신들을 구별해 주었고 유대인들만이 하나님과 특별한 관계를 맺는 백성이라는 사실을 증명해 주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율법도 할례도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만으로 하나님의 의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니 유대인들의 입장에서는 당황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죠. 바울 역시 유대인이죠. 그는 유대인으로서 자신이 전하는 복음을 불편해하는 유대인들의 그 생각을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어떻게 모세의 율법과 또 아브라함의 할례를 뛰어넘는 구원의 방편인지를 유대인들에게 설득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을 소환하죠. 그리고 아브라함조차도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실을 밝힘으로써 아브라함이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3절에 보시면 바울은 창세기 15장 6절을 인용하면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사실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조차도 무슨 행위로 의롭다함을 받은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에겐 자랑할 것이 없다라고 말하죠. 이처럼 어떤 행위나 공로 없이 의롭다함을 받는 것에 대하여서 다윗도 시편 32편 1절에서 불법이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어짐을 받은 사람들은 복이 있고 주께서 그 죄를 인정하지 아니하실 사람은 복이 있도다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이 갑자기 다윗의 이 고백을 인용하는 이유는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는 복이 어떤 행위에 의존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은혜, 우리를 죄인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주어지는 것임을 밝히려고 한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우리의 행위에 달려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에 달려있으며 그 은혜는 오직 믿음을 통해 얻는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아브라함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그 시점은 분명 무할례시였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이후로 한참이 지나 99세가 되어서야 이삭을 아들로 주신다는 그 약속의 징표로서 할례를 행합니다. 본문 11절에서도 바울은 아브라함의 할례가 믿음으로 된 의를 인친 것이라 말하면서 믿음이 할례보다 우선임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은 할례자들의 조상이기 이전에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무할례 시에 가졌던 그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조상이 된 것입니다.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그의 이름이 바뀐 사실도 매우 의미심장하죠. 원래 아브람은 큰 아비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새롭게 주신 아브라함이라는 이름은 열국의 아비라는 뜻이죠. 이처럼 아브라함이 유대인과 이방인의 구별 없이 모든 믿는 자들의 조상이 되리라는 것은 그의 바뀐 이름에서도 잘 드러나 있습니다.
지금까지 유대인들은 육체의 할례를 근거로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임을 자랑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기 때문에 자신들은 상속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혜택을 입는 자들이라 자부했던 것이죠. 그러나 바울은 믿음이 할례보다 앞서는 것이며 할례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인친 것에 불과하다라고 말함으로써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의 차별을 신학적으로 완전히 허물어 버립니다. 이제 하나님의 의에 관해서는 할례도 율법도 결코 차별의 근거가 될 수 없는 것이죠. 유대인들이 율법과 할례 때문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 의를 받아들이기 힘들어했던 것처럼 우리도 자기 의에 빠져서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로부터 멀어질 때가 있습니다. 자기의 의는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자기가 이뤄놓은 업적들, 또 육체의 자랑, 그리고 남과 자기를 비교했을 때 자기를 우월하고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그 것들이 바로 자기 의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의는 차별 없는 의를 불편해합니다. 내가 이만큼 쌓아놓은 업적들이 있는데, 내가 저 사람과 비교해서 이만큼 우월한데 어떻게 차별 없는 의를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게 은연중에 내가 남보다 더 인정받아야 하고 내가 남보다 더 대접받아야 한다는 그 생각 때문에 차별 없는 의를 불편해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자기 의 또는 자기 자랑에 사로잡힌 사람은 겉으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 말하지만 실상은 그 믿음보다 자기가 이룬 업적이나 육체의 자랑들로 하나님께 인정받고 싶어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것이 하나님의 의에 이르는 진정한 믿음이 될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므로 진정한 믿음에 이르기 위해서는 자기 의와 자기의 자랑, 육체의 자랑을 벗어버려야 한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바울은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함께 하나님의 의를 누리게 되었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앞에서도 말한 것처럼 이 믿음은 아브라함이 무할례시에 가졌던 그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것입니다. 물론 아브라함은 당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의 믿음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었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분이라는 그 사실을 신뢰하는 믿음인 것이죠. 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100세가 되어 사라와 동침하여 아들 이삭을 낳고 심지어 그 이삭을 번제물로 바치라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을 이루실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이처럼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의 자취는 율법뿐만 아니라 모든 상식과 윤리를 뛰어넘는 것이었습니다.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그 믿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믿음의 자취를 신약 성경에서도 발견하게 됩니다. 12해 동안 혈루증을 앓던 그 여인이 모든 율법의 금기를 어기고 예수님께 다가와 그 옷자락에 손을 댄 사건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여자가 율법을 어긴 사실을 꾸짖으신 것이 아니라 딸아, 네 믿음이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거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믿음을 칭찬하시죠. 또한 중풍병에 걸린 자를 침상에 메고 온 그 친구들이 예수님이 계신 그 집 지붕으로 올라가 천정을 뜯어내고 자기의 친구를 예수님 앞으로 달아내린 그 사건도 기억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향해 어찌하여 이런 소란을 피우는지 타이르신 것이 아니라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죄 사함을 선언하시며 그의 병도 고쳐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는 율법을 뛰어넘으며 모든 상식과 윤리를 초월하며 모든 장애와 어려움에도 흔들리지 않는 은혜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 것이죠. 만일 하나님께서 율법을 의의 수단으로 삼으셨다라면 우리는 모든 율법을 빠짐없이 지켜야만 의롭다함을 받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율법 외의 한 의, 즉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누리는 하나님의 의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의를 누리는 것에 대하여 바울은 오늘 본문 13절과 14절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우리 읽지 않았기 때문에 13절, 4장 13절과 14절을 다 같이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아멘. 바울은 여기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신 그 약속의 상속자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앞에서도 말했듯이 상속자가 된다라는 말은 우리의 신분이 하나님의 자녀로 격상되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자녀는 그 유산을 상속받기 위해 아버지에게 잘 보이려고 노력하거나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 그렇죠? 그 아들이라는 신분, 그 자녀라는 신분만으로 상속자가 되기에 충분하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영생을 상속받기 위해, 구원을 상속받기 위해 노력하거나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애쓰지 않아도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신분만으로 우리는 영생을 상속받기에 충분하기 때문이죠. 그러면 우리는 오직 믿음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을 누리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 특권은 무엇일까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자유인 것이요, 평안과 만족이며 감사와 넉넉함을 누리는 삶인 것이죠. 이 특권을 통해 우리는 장차 우리가 상속받게 될 그 영생을 지금 이 자리에서 맛보며 살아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은 자요, 아브라함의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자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깊이 신뢰함으로 이 특권을 누리고 계십니까? 어떤 환난과 어려움 속에도 예수님을 찾고 의지하는 자들에게 주어지는 이 믿음의 특권들을, 이 하나님의 자녀된 특권들을 누리며 살고 계신가요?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과 자유, 평안과 만족, 그리고 감사와 넉넉함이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나고 있습니까? 이 시간 자기의 의와 자기의 자랑을 버리고 그러한 것들로 하나님께 인정받으려 하고 남보다 더 뛰어나려는 욕심을 버리고 아브라함이 보여준 그 믿음의 자취를 따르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어지는 그 영생의 은혜들을 맛보며 이 은혜의 특권들을 누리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길 바랍니다.